또 어, 게스트가 먼저 맛을 보고 다섯 글자로 표현하는 게 저희 룰이죠.
그쵸.
야, 그러면 한번 홍윤화 씨가 직접 어,
아,
네.
표현 이거.
이게 만든 건데 제가 후레이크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조금만 전 더
어허.
어.
뿌려볼게요.
그러니까 이거 많이 뿌리면 좋은 것 같아.
처음에는 그냥 면만.
응, 면만.
아, 또 긴장되네요. 또 소유 씨가 드시니까.
아, 이런 거랑 되게 이런 건강 음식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또
네.
음!
어. 다섯 글자.
딱 내 스타일. 딱 내 스타일.
아, 딱 내 스타일.
오호.
스타일. 와,
딱 냈어.
딱 내 스타일.
딱 나의 스타일.
어, 뭐 어, 어떤 느낌이에요?
와.
야식인데
음,
네.
일도 자극적이지 않고
음, 음.
네.
감태향이 진짜 살아있고 근데 후레이크도 맛있는데 면도 맛있어요.
네.
되게 쫄깃쫄깃하고 면이 원래 퍼지면 되게 약간 좀
아, 그래요. 음, 그렇지, 매력 없죠.
그쵸.
이런 게 있는데 딱 좋아요.
어,
근데 이번에 제 이 면에 이 감태, 감태에 싸서
어, 네, 어허.
와.
자, 감태, 감태, 감태다. 응?
어, 소유 씨도 면치기를.
음!
어, 어허,
오!
음!
어, 어, 박수 나오네요.
오, 이거 나왔어요. 와.
박수 나오네요.
어, 감태가 최고.
아, 싸서, 싸서, 싸서.
어, 싸서 먹는 게.
와.
그 저희가 생각하는 간장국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레벨도가 달라요.
아, 레벨이
네.
레벨로.
레벨도가 달라요.
아, 야, 저희도 한번
아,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요?
예,
맛을 볼까요, 그러면은?
네, 가시죠.
한번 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후레이크를 좀 넣어서.
후레이크 먹으면서 계속 뿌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담았다.
아허.
너무 이쁘게 담았다.
어, 약간 넉넉히 넣어야 맛있나 봐요.
왠지 이게 많이 넣을수록 왜 더 건강해질 것 같아, 느낌이.
어, 그래요?
음, 음,
그리고 전혀 안 뻑뻑해요.
음! 음!
네, 쉽게 말해서 어, 어, 엄마 해드리고 싶어, 지금 먹자마자.
음. 그지?
엄마 해드리고 싶은 맛?
정말 맛있는데요?
정말 맛있어.
와.
애기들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어허.
잘 먹을 것 같아요.
야, 들기름 향이 정말 간장 맛이 나진 않고
음, 맞아요.
예.
감태가 갖고 있는 감칠맛만 싹 뽑아내는 정도의 그 간만 딱 해주는 것 같아요.
네.
간장 소스가. 단맛, 짠맛 이런 게 강하, 전혀 강하지 않아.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와, 감태 싸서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거죠?
아, 좋은데?
진짜 맛있어요.
이 귀한 감태를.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음!
지도 않고.
음! 와.
근데 제가 생각한 건데 집에 만약에 동치미 이런 거 있으시면 국물 넣어서 먹으면 약간 평냉도 아닌 것이 물냉도 아닌 것이.
음. 음. 그래. 음.
음. 음.
이게 지금 저희가 야식편에 이게 오히려 맵고 이런 게 아니라 반면에 되게 깔끔해서 야식에 어울리는데 오히려 조식으로도
그러네.
어, 맞아요.
아. 이건 조식편에도 나와야 돼.
그러네요.
전날 야식을 많이 먹어서 속이 더부룩할 때 아침에 아, 뭐 먹지?
아하하.
맞아요.
하는 날 딱 생각나는.
그래, 그래.
간단하게 출근할 때 되게 간편하게 만들면서 깔끔하게 먹고 막 헤비하게 안 먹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와.
그 밀키트에 딱 넣어준 그 비율이 딱 정확한 것 같아요.
네.
응.
너무 맛있어요.
음,
네.
음.
음.
와, 이거 진짜
맞아, 맞아.
어, 어.
맛있다.
이거 정말 맛있는 음식이다.
진짜 맛있어요. 밀키트에서 이 정도의 수준이 나오는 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응.
와.
그리고 심지어 너무 간단해.
음. 지금 계속 드는 생각이 <laughs> 녹화 끝나면 무조건 나 사야지.
난 이거 산다.
저도요.
무조건 구매해야지.
어, 이건 구매해야 돼. 경쟁이에요. 녹화 끝나고 요 앞에 이제 감독님들 다, 다, 다.
네. 다 이제 <laughs> 구매하는 거예요.
아, 사실 많은 분들께서 감태를 쉽게 접근하기에는 조금 사실 고급 식재료잖아요.
그쵸?
그치, 그치.
감태를 좀 사용할 수 있는 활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젓갈.
네.
밥에 위에다 젓갈 올려서 이렇게 싸 먹거나 아니면 가래떡 있잖아요.
어.
음.
가래.
이제 가래떡 같은 데다가 가래떡을 살짝 이제 구워가지고 요걸 말아서 꿀 같은 데 이렇게 찍어 드셔도
어.
오, 상상치 못했던 조합이에요.
정말 맛있고. 예, 뭐 그렇게 드셔도 맛있고. 제가 뭐 간편한 게 하나 좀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어.
아,
어, 진짜요?
여기서 바로?
감태로요?
예, 예.
좋아요, 좋아.
기대됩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셰프님 지금 뭐 만드시는 거예요?
네. 저는 이거 감태를 이용해 가지고 감태 면 있잖아요.
네네.
이걸 안에다 넣고 한번 이제 말아서 야채를 좀 넣고서 한번 해볼게요.
오, 말이.
감태 국수말이 밥이 안 들어가고 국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일단 네, 밥 대신 지금 감태면이 있으니까.
어머, 너무 예쁘다.
네, 근데 이 감태가 좀 이렇게 초보자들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입자가 잘 찢어지는 구조라, 예,
모르지.
맞아요.
네.
말 때 이렇게 잘 안 말리거든요.
네.
지단 있잖아요.
네.
어, 지단을 미리 만들어서 여기다 같이 위에다 올리고 말면은 잘 말려요.
어머머머.
지단은 참 예뻐요.
이렇게 해놓고 감태면 같은 경우는 간장 있잖아요.
네.
네.
그 간장을 좀 넣어서 밑간만 살짝 해줄 거예요. 자, 이거 참기름. 예.
참기름으로.
이게 우리가 밀키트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저렇게 더 맛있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죠?
자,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이제 국수는 이제 여기다 깔아 주시고요.
네.
이제 위에 이제 냉장고 보시면 여러 가지 뭐 야채들 나, 많이 남잖아요. 이제 그런 거 썰어서 올려주시면 되는데, 여기
네네.
당근.
당근하고 오이 색깔 좀 내기려고 그래서 이거 적채.
오이. 어, 맛살인가요?
자, 그리고 요거, 예, 요거 이제 맛을 좀 더 내주기 위해서 맛살을 좀 한번 넣어볼게요.
그 뭐 약간 스프링 롤 비슷한 맛이 기대가 되고.
예, 뭐 약간, 어, 약간 그거 비슷하겠네요.
어, 어.
끝에다가 이제 참기름을 살짝 발라주면은 잘 붙거든요, 마지막에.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말아주시면 돼요, 이제. 음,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잘 터지기도 터지고 이게 마무리가 잘 안 돼가지고 깨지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좀 꽉 눌러주셔야 돼요.
네.
음흠. 고급이다.
진짜 비싼 식당에서 저런 거 딱 한 점 주잖아요.
네.
그죠?
접시는 이만한데 화가 머리끝까지.
맞아요. 소스만 이렇게 칠해가지고, 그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손님 오시거나 이럴 때 아무래도 모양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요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예.
와, 향이 참기름 발라서 또 아까랑 그 들기름 향이랑 또 달라요.
음? 아, 와,
바로 느껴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쁘다.
네.
와, 이게 입에 들어가겠죠?
음. 들어가면 뭐 이제 또 부들부들하니까 이게. 어우, 이쁘다 이거.
음.
음.
음 나왔습니다. 음.
얘는 들기름이고 얘는 참기름이잖아요.
네.
맛이 완전 달라요.
아, 그래요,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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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너무 예뻐요, 셰프님.
음.
음. 음.
그죠?
음.
음.
완전 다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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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 어디 피크닉 가거나 한강 같은 데 놀러 갈 때 이거 딱 싸가지고 간단하게 딱 김밥처럼 이렇게 먹으면은
음. 음.
음.
와, 진짜 좋겠다. 이게 봄내음 맞는 느낌이.
나 약간 제가 봤을 땐 만약에 남자친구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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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자친구가 이걸 도시락으로 싸왔어.
어머.
친구들이
우와.
어, 맞아. 어, 야 임마, 넌 재수 씨한테 잘해 임마.
우와.
이런, 이런 친구들 있거든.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맞아.
그렇지.
와.
아, 소풍 가고 싶네. 소풍 가고 싶게 하는 맛.
네.
자, 어느덧 우리 두 번째 야식 추천 메뉴 감태 감칠국수까지 맛을 봤는데 어떠세요?
네.
뭐 다시 생각날 맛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이게 극과 극이어서 둘 다 지금 살았어요.
아.
자, 그러면 다음 음식은 또, 아, 또
아, 또 나오나요?
그럼요.
나와요.
아우, 그렇군요.
<laughs>